반갑습니다. 혹시 구독자님들 중 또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주변에 설계사나 아니면 어떤 보험방송을 통해서 보장 분석을 무료로 해준다 라고 하면서 저희 구독자님들의 소중한 개인정보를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들 아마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내 보험이 실시간으로 궁금한데 확인이 좀 필요하신 분들, 또는 병원을 갔다 와서 치료를 받은 다음에 내가 어떤 보상금이 나가는지 궁금하신 분들도 많이 있으실 거고요. 그런데 이럴 때마다 집안에 있는 보험증권을 찾아야 하고 또는 이런 불편함들이 많이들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오늘 불편함 없이 실시간으로 내가 확인이 가능한 꿀팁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구독자님들의 개인정보도 지켜내면서 내 보험 보장 내용도 증권 없이도 실시간으로 확인이 가능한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딱 5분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어플을 하나 소개해 드릴 거고요. 가장 큰 장점의 이 어플은 다른 내 보험 조회하는 어플과 다르게 나를 담당해주는 설계사 이외에는 보장 내역 확인이 불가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왜 장점이냐 하면은 보통은 보장 분석을 받기 위해서 상담 신청을 하시게 되잖아요. 그러면 담당자로 배정된 설계사분들께서 구독자님께 연락을 해서 인적사항 관련된 주민번호를 전부 다 요구를 하실 거예요. 하지만 이 어플은 내가 지정한 설계사 이외에는 내용을 확인할 수가 없고 개인정보와 주민번호도 물어보지 않더라도 구독자님의 보장 분석과 보장 내용 확인이 가능하다는 점이고요. 그리고 구독자님께서 병원이나 약 처방 관련해서 직전 1년 이내 가신 경험이 있다라고 한다면 내가 언제 병원을 갔고 또는 어떤 약 처방을 받아서 복용을 했는지까지도 확인이 되고요. 마지막으로 건강검진 결과 관련된 내용까지도 확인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이 어플은 안드로이드 폰이나 또는 아이폰 모두가 가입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일반 회원 가입과 공인인증서로 가입하는 방법 두 가지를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따라해 보시면 됩니다.
먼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OK마이보험을 검색을 하고 고객용을 설치를 하고 핸드폰에 설치된 OK마이보험 앱을 실행을 합니다. 그리고 약관 동의 화면이 나오면 약관 전체 동의를 눌러서 회원가입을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회원가입을 위해 성명, 휴대전화번호, 주민등록번호를 입력을 합니다. 그리고 메인 화면에 회원가입 조회를 선택을 하시고요. 회원가입을 위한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생성을 하고요. 이때 아이디는 6자리 이상, 12자리 이하의 영문과 숫자로 조합을 입력을 하고 아이디 중복 확인까지 선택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비밀번호는 9자리 이상의 영문, 숫자, 특수 문자의 조합으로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 이메일을 입력하신 후에 이메일 인증번호 발송을 선택하면 인증번호가 본인의 이메일로 전달이 되는데, 만약에 핸드폰 사용을 잘 못하시는 연령이시거나 또는 이메일이 없는 분이라면 가족분들 중에 한 분의 이메일로 인증을 하셔도 무방합니다. 입력하신 이메일에서 인증번호를 확인하시고 입력창에 입력을 해주세요. 보험계약 사항이 조회가 되고 화면 잠금 설정이 나오게 되는데요. 데이터 보안을 위해서 사용할 화면 잠금 번호를 두 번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보시는 것처럼 신용정보원에서 제공하는 보험 내역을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번에는 공인인증서로 조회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요. 먼저 공인인증서로 조회하기 눌러주시고, 만약 공인인증서가 핸드폰에 없다면 공인인증서 가져오기를 선택하셔서 조회하시면 됩니다. 이때 스마트폰에 저장되어 있는 공인인증서가 나타나게 되고 선택 후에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 조회는 3분에서 7분 정도 소요가 될 수 있으니 완료될 때까지 기다려 주시면 조회가 완료되면 자동으로 결과 화면으로 넘어가게 될 거고요. 만약 가입은 되어 있는데 조회가 되지 않는 보험사가 존재한다면 보험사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회원가입 후 보험 조회가 가능하니 이 점도 참고해 주세요. 공인인증서로 내보험 다보여를 선택한 후 만약 2006년도 이전 계약이 있으신 경우에는 우측에 공인인증서와 내보험 다보여를 누르시면 전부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보험을 가입하시거나 또는 해지를 한 보험이 있다면 왼쪽 하단에 업데이트를 눌러서 본인 인증 후에 확인하시면 됩니다. 진료 내역 조회 서비스도 가능한데요. 최근 14개월 전부터 1년간의 진료 내역이 확인이 가능하고요. 진료 내역 조회를 누르고 공인인증서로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최근 병원과 약국 진료 내역 확인이 되고 처방 약제 정보 역시 확인이 되기 때문에 보험 청구를 못한 게 있거나 또는 보험을 새로 가입을 해야 하는데 알릴의무 고지 대상인지 아닌지 확인하고자 할 때 필요한 부분이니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과거에 건강검진 결과 내용에 궁금한 부분도 클릭 후 공인인증서로 본인 인증 후에 조회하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건강검진 결과 내용도 확인이 가능하고요. 하나의 질환을 선택하시면 질환별 상세 내역과 검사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가입되어 있는 보험에 대해서 개인정보 알려주지 않고 보장 분석 요청하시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내보험 조회에서 우측 상단에 메뉴 버튼을 누르면 메뉴가 나옵니다. 그럼 여기서 첫 번째 내 설계사 등록 관리라고 되어 있는 부분 선택하시면 제 연락처 010-7777-9534 번을 입력 후에 확인 버튼을 누르면 제3자 제공 동의 화면이 나오고 여기서 확인 버튼을 누르면 조금 전 등록된 핸드폰 번호에 담당 설계사 목록이 나오실 거예요. 그럼 여기서 우측에 보험 데이터 공유하기가 빨간색으로 활성화가 되어 있고 저에게 말씀을 주시면 제가 직접 보장 분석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우리 구독자님들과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잘 따라하셨나요? 소중한 개인정보도 지켜내고 실시간으로 내보험도 확인할 수 있는 이 어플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연락처로 문의를 남겨주시면 언제든지 실시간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부탁드리고요. 다음 편에 만나요. 제발.
상품 설명서 및 약관 참조.
계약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자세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금융상품 판매 대리 중개 업무 수행 관련 고지사항. 본인은 FMS의 보험대리점 설계사로 해당 상품에 대해 충분히 설명할 의무가 있으며 가입자는 가입에 앞서 이에 대한 충분한 설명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본인은 다수의 보험사와 계약 체결 및 대리 중개하는 보험 설계사이고 보험회사로부터 보험계약 체결권을 부여받지 아니하였습니다. 상기 내용은 모집 종사자 개인의 의견이며 계약 체결에 따른 이익 또는 손실은 보험계약자 및 피보험자에게 귀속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